자전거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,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 인기 브랜드 Rhinowalk 가방 세트입니다. 장거리 주행에도 튼튼하고 방수 성능까지 완벽하죠. 먼저 이십 리터 대용량 후면 패니어 가방입니다. D랙에 고정해 짐을 안정적으로 실을 수 있고 비오는 날에도 물이 스며들지 않는 완전 방수 재질이에요. 심플한 블랙 디자인에 반사 스트립이 들어있어서 야간 주행 시에도 안전하게 보이죠. 두 번째는 프레임 삼각형 가방입니다. 이 점 일 리터에서 이 점 칠 리터까지 용량을 조절할 수 있고 프레임 아래쪽에 딱 맞게 고정돼 흔들림이 없어요. 양면 SBS 지퍼라 내구성이 좋고 바닥에는 바인딩 시스템이 있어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습니다. 마지막으로 파니에 더블 안장 가방이에요. 이십이, 사십, 오십 리터 세 가지 크기로 선택 가능하고 양쪽 확장형 구조라 장거리 캠핑에도 딱이에요. 내부 지지판 덕분에 형태가 무너지지 않고 확장 스트랩으로 추가짐까지 고정할 수 있습니다. 세 제품 모두 Rhinowalk 특유의 고밀도 방수 원단으로 제작돼 비, 진흙, 먼지에도 끄떡없어요. 여행용 배낭, 자전거 출퇴근, 캠핑 라이딩까지 한 번에 해결됩니다. 요즘 광군제 특가라 가격도 훨씬 저렴하니까 놓치지 마세요. 더 자세한 설명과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